프로보노 일 회 스타 판사의 몰락과 충격적 반전. 드라마는 서울중앙지방법원의 스타 판사 강다윗의 압도적인 법정 신으로 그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 제이에스그룹 오너의 비리 사건을 맡은 그는 징역 십 년에 벌금 칠백억 원이라는 엄중한 판결을 내리며 법정을 방청객들의 박수 소리로 가득 채웠습니다. 언론과 대중은 그를 정의의 사도로 추앙했지만 카메라 밖에서의 그는 철저히 성공과 출세만을 좇는 야망가였습니다. 윗선에 대한 아부와 치밀한 인맥관리, 소위 정치질을 마다하지 않으며 오로지 더 높은 곳을 향해 달려가는 그의 이중적인 모습은 씁쓸한 현실의 단면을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결국 그는 그토록 원하던 대법관 후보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며 인생의 정점에 서게 되지만 이 화려한 성공이 곧 다가올 비극의 서막임을 짐작케 하는 연출은 극의 긴장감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개인적으로 정경호 배우가 보여준 냉철하면서도 속물적인 판사 연기는 캐릭터의 입체감을 더하며 몰입도를 극대화했다고 생각합니다. 인생 최고의 순간, 위기는 예고 없이 찾아왔습니다. 초등학교 동창이라며 접근해온 김주섭과의 만남은 강다윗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치명적인 함정이었습니다. 고향 대표라며 순박하게 사인을 요청하던 그와 술잔을 기울인 후 다음날 아침 강다윗이 마주한 것은 자신의 차 트렁크에 실린 의문의 사과 박스였습니다. 그 안을 가득 채운 현금 뭉치를 보는 순간 대법관 후보자라는 영광의 자리는 순식간에 뇌물수수 혐의라는 나락의 구렁텅이로 변해버렸습니다. 아무도 없는 주차장에서 안 돼 라고 절규하는 그의 모습은 성공을 위해 달려온 한 인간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공포와 절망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누군가 치밀하게 설계한 이 덫은 그가 쌓아올린 모든 것이 얼마나 위태로운 모래성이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사태를 수습하기 위해 강다윗은 정공법을 택합니다. 법원장에게 사실을 이실직고하고 돈을 공익 기부하는 방식으로 위기를 돌파하려 했지만 상황은 그의 예상보다 훨씬 더 절망적이었습니다. 법원장이 내민 동영상 속에는 그가 김주섭에게 사과 박스를 건네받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고 설상가상으로 친구라 믿었던 김주섭의 정체가 지명수배 중인 상습 사기범 유죄범이며 심지어 이미 사망한 인물이라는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납니다. 죽은 자는 말이 없고 조작된 증거는 너무나 완벽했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어떻게 올라왔는데라며 울부짖는 강다윗의 절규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에 의해 철저히 유린당한 개인의 무력감을 보여주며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결국 그는 판사직 사임은 물론 변호사 개업조차 불가능한 사회적 사형 선고를 받으며 완벽하게 몰락하고 맙니다.
모든 것을 잃고 절망에 빠진 그에게 뜻밖의 동아줄이 내려옵니다. 대한민국 일 등 로펌 오엠파트너스의 오정인 변호사가 영입 제안을 해온 것입니다. 알고 보니 그녀의 부친인 오규장 박사가 강다윗의 위기를 수습해준 숨은 조력자였습니다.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로펌에 출근한 강다윗. 하지만 그가 배정받은 곳은 화려한 고층 사무실이 아닌 햇빛조차 잘 들지 않는 창고 같은 방, 바로 공익사건 전담팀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엉뚱한 매력의 박기쁨 변호사와 마주하며 나 다시 돌아갈래 를 외치는 그의 모습은 험난한 앞날을 예고함과 동시에 진정한 변호사로 거듭날 그의 성장기를 기대하게 만드는 유쾌한 엔딩이었습니다. 속물 판사였던 그가 과연 진심으로 사회적 약자를 돕는 공익 변호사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 펼쳐질 이야기가 더욱 궁금해집니다.